지금 당당하게 걸어오는 저분 저희 남편인데 오늘은 빨리 실으면 실을수록 차가 내일 빨리 나온대요. 원래는 한 열 시부터인 줄 알았지?
어?
내일 원래, 원래 열 시부터 차량 선적인 줄 알았지? 아, 네네, 선생님.
여기요? 아홉 시 반에 송출할 거예요. 아.
아, 차는 이미 실은 거예요, 여보?
앞에 놔둬서 이제 실어 주시고.
아, 그러면은 이따가 아홉 시 반에 가서 우리가 타는 거야, 차를? 아니면은?
저분들이 실은다.
아, 길에? 우와. 이것들 봐라.
가자, 밀면 돼?
가자, 가자, 얘들아. 도와줘, 여보. 응, 여보가 도와줘. 야, 너네 가족 사진 찍어줄게. 여보, 어떻게 여기 좀 보이게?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니가 여기 안 봐. 다의 머리, 머리. 어. 둘, 셋. 어. 둘 다.
아니, 근데 무료라는 소문이 있던데 맞나?
노래방이, 나 노래방 한번 갔다 와볼게. 와. 어, 여기 매점이 있네. 지에스 이십오. 가격이 사기겠죠? 아, 별로 없네.
아니, 근데 뭐 이런 데는 뭐? 밖에 밖에. 어, 나가면
우와. 이야.
아, 여기야?
여기인가 봐.
어, 자리부터 잡아야겠다.
그러니까 안 됐네. 우와. 야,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와. 그니까.
와, 이거 안 잘라서 주네. 튀었어?
팔꿈치.
이렇게 통으로 구워서 주는 거 봐.
아, 밥 존나 먹고 싶다.
딱 완전 밥 안주다.
김치랑 밥이랑.
오빠 콜라는 한 개 먹.
와, 바로 뒤에까지 왔다. 바로 뒤에까지 왔다. 가방 딱 닫아라. 그냥 술보단 음식을 보는 중.
그냥 꽃게 누가 먹었어? 진이가? <laughs> 잘했다.
아,
지려요?
네. 근데 개 뜨거워.
<laughs> 지려요?
야, 많이 뜨겁디.
지려요? 아, 웃겨.
수직?
진짜 취직.
오빠 숨 쉬면서 먹어.
야, 한 조금만 더 식으면 입까지 다 입에 넣고 싶은데 약간 좀 아쉽다. 감칠맛 나.
아, 이따 먹어.
여긴 육천육백부터 시작하는데? 우리 밑에 아니야? 아니, 올라가야 돼.
어, 오 번, 육 번.
나 밑에.
어, 여기 있자고.
어, 조심.
칫솔 치약 여기 있지.
어, 샤워도 할 수 있네.
코가 너무 크게 나오는데?
<laughs> 아, 얘네 너무 웃기다. 고개 내미는 거.
살랑살랑 된다.
아, 얘네 왜 이렇게 예뻐?
핀 다시 거네.
진짜 빨리 실으니까 빨리 나왔어요, 차. 이제 빨리 출발해야 됩니다. 좋은 자리를 선점하기 위해.
길이 굉장히 꼬불꼬불해요. <laughs> 와, 날씨 너무 좋다.
가로로
네.
개빡센데? 니 못 칠걸?
딱 가.
아예 없어?
아니, 아예 없지는 않은데 저 끝으로?
저 끝에 가면.
아니면 여기?
근데 둘이 칠, 우리 둘이 같이 있어야지.
아, 근데 차를 두 개 대야 돼.
야, 니 어, 끝에 하면은 니 약간 가로로 해서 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니면 저 끝에.
네, 일단 내가 한 구 분 정도 남았거든.
어, 그래, 얼른 나.
안녕하세요. 열한 시 반에 뭐 출발하고
어, 가신다.
아홉 시 출발할 거 아니야?
쟤 죽은 거 아니고 살아있는데 수영하고 있어. 그래서 죽은 거 아니지? 무서워. 죽지 마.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이고! 아, 낚싯바늘 걸렸는데? 중건아! 여기 새 좀 도와줘! 헉! 이, 안 돼. 너무 불쌍하잖아. 구해줄게. 조금만 기다려. 낚싯바늘에 새가 걸렸어. 조심해, 조심해, 다혜야.
어디 걸린 거야?
다리 같은 데 걸린 거 아니야?
새가 걸려가지고.
네, 이거 들어도 되겠지?
근데 이 위, 어.
근데 들을 수밖에 없어. 못 내려가잖아. 아이고. 일단 들까요?
그래, 반지를 빼던가 말던가 하지 않을까요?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일단 비켜 비켜 비켜.
아픈가 봐.
비켜 비켜.
얼른 구해줘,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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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쟤 살아있어서 다행이다. 아이고. 어, 미안해, 미안해.
아, 걸려. 이거 나.
어, 나 볼까?
저도 감전은
아이고, 애기다.
아, 입에. 아, 이거. 먹으면.
입에 있는 것 같아. 입 안에 물고 있어.
아이고.
아.
입을 벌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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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날개도 다쳐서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애기.
자기가 알아서 해야지.
그치. 살려면 어떻게 자기가 해야지. 그래도 풀어서 다행이다. 갈퀴도? 바늘도?
어, 그 뭐라 해야 되지? 낚싯줄이 그냥 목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
아유. 아이고, 어떡해, 마음 아파.
또 떨어졌어?
저기 있다. 애기야.
그냥 천천히 어, 가는 것 같아.
응, 움직이긴 하다.
제가 물에서 사는 그런가 봐요.
아, 그런가?
왜냐하면 물갈퀴가 원래 그런가, 쟤들?
어.
지금
저기 있다. 음. 아이고, 못 담겠다, 카메라에. 또 얘네 먹다 보면 뭐.
맛있겠다. 다 안 넘칠라나?
이야.
물고기 진짜 크다.
어, 너무 맛있겠다.
어, 방금 이제 막 뭐 텐트 펴고 물 먹으러.
어때요? 좋아요?
최고야, 최고.
어, 오늘 왔어.
최고지?
어제 열두 시.
어우, 서울 갔으면? 어우. 먹어볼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스노클 말 하나도 안 했다.
삼각대 펼쳐줄까 누나?
삼각대? 삼각대가 있어? 그냥 앉아서 놀아. 괜찮다. 음!
맛있다.
미친. 위험해, 위험해.
물에 들어갈 때 고프로 끼고 가자.
그래, 그래.
야, 이거 봐. 어, 누나 사촌 나 강가 갔는데.
어디?
짐 이렇게 온 거.
어디야?
몰라. 지리.
와.
지린다.
누구 누나?
소연이.
놀러 갔어?
강가 갔는데 짐을 그냥 레일로 옮기네.
별거 아니야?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야, 여기는 끓이면 끓일수록 더 맛있다.
응. 신고기.
응. 자, 중간에 입수! 어때? 물?
Yes.
<laughs> 야무진 거 봐, 씨.
이야. 자, 손, 손 벌리고! 조심해야지. 잘하네. 어, 응 아니야? 와, 진짜 멋있다.
야, 해외 안 부럽다.
진짜. 와, 여긴 또 또 다른 포인트인데 너무 멋진데요?